감옥으로부터의 사색입니다. 신영복 씨의 책이고요. 아, 신영복 씨의 옥중서간으로 어, 천구백팔십팔 년 구월 초판인데요. 아, 이 책은 제가 어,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나온, 음, 삼 판 십육 쇄 본을 읽었습니다. 어, 천구백육십팔 년, 음, 통일혁명당 사건으로, 음, 그, 그 신영복 교수는 무기수가 되어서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십오일 날 특별 가석방 될 때까지, 음, 천구백육십구 년 일월부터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까지 무려 이십 년 이십 일을 징역살이를 했습니다. 아, 신영복 교수는 천구백사십일 년생이고 이천십육 년에 돌아가셨죠. 그동안 여러 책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일, 일부 서신을 접했거나 제가 신 교수의 다른 책들을 좀 읽었었던 터라, 아, 이 책을 읽지 않은 것, 음, 읽은 것 같아서, 어, 그동안에 안 읽고 있었는데, 음, 갑자기 생각이 나서, 어, 이 책을 최근에 읽었습니다. 어, 천구백구십삼 년에 나온 그의 엽서라는 게 또 추가가 돼가지고, 어, 그 엽서에는 또 출소 이후에 발견된 편지와 메모 노트 같은 게 함께 실려 있습니다. 감방 안에서 터득한 금언으로 가득한 삶의 지혜가 행간에 넘쳐납니다. 참 읽길 잘했다고 생각되는 책입니다. 곱고 여린, 냉철하고 사색적인 문장으로 가득한 편지에는 부모를 비롯해서 가족을 향한 애틋한 사랑의 정서가 묻어 있습니다. 무기수가 할 수 있는 일이라고는 편지로나마 세상을 터득하고 세상을 읽는 일이었습니다. 사색, 되돌아봄, 성찰, 깊이 생각함 따위의, 따위의 단어를 떠올리게 하는 글 속에서 제 마음을 심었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형, 동생, 형수, 계수, 누님, 조카들에게 보내는 글에는 그들을 알 살뜰하게 챙기는 마음이 절절합니다. 오랜 세월 동안의 가족들의 걱정과 수고가 저자의 징역, 징역살이를 버티게 했다고 합니다. 편지 말미에 적힌, 음, 그 날짜들을 보며 천구백팔십팔 년도까지의 그 제가 날짜들을 적힌 날짜들을 보면서 아, 그때는 내가 무엇을 했지? 이런 것을 함께 떠올렸습니다. 죄책감과 후회가 밀려오지만, 아, 지금, 음, 현재의 내가 바로 그런 시간들, 그런 담금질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음, 제가 지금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고요. 뭐 후회되는 일, 죄책감 드는 일이 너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음, 그랬기 때문에 지금 내가 있다고 생각하고 삶의 동력으로 삼습니다. 어쨌든, 아, 뭐 살아내야 되겠죠. 아, 감방 안의 하얀 성에는 입김 속 수분이 결방한 결과물이죠. 사랑은 경작되는 것입니다. 문학과 예술인은 대중의 정의와 양심의 역사 속, 역사적 대화 속에 흔연히 뛰어들어야 합니다. 시골에는 질병, 질병이 인내되는데 도회지에서는 치료가 되죠. 노인들이 도, 도회지에 가면 환자가 됩니다. 서오릉에서의 여섯 아이들과의 만남을 청구회라고 부르고 구속되기 전까지 이 년여 동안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회비를 모으고 독서에 힘을 쓰며 봉사활동까지 했고요. 봄 소풍에는 청구회 여섯 명과 이화여자대학 여학생 여덟 명, 육군사관학교 생도 여섯 명 등 총 스물한 명이 다녀왔습니다. 청구회를 위한 노래 가사까지 만들었는데 나중에 그 가사를 두고 사회주의 혁명 폭력 준비의 암시가 아니냐는 검사의 추궁까지 받았다고 합니다. 음, 저 역시 학창시절을 서오릉 근처에서 보냈는데요. 이 서오릉에서 만난 여섯 아이 이 얘기를 들으니, 마, 어, 이 내용을 읽으니까 저의 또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났습니다. 감옥은 과거가 가장 찬란하게 미화되는 곳이죠. 동생에게 부탁합니다. 부디 불행한 형으로 간주하지 말기를. 아, 자식은 오복에 들지 않는다는 어머님 말씀의 불효를 자각합니다. 징역살이는 각별히 건강을 유의하는 곳이기도 하죠. 수인들은 늘 벽을 만납니다. 아, 지식은 책 속이 아닌 정리된 경험과 실천 속에 또는 그것의 통일 속에 존재합니다. 책은 경험의 간접 기록일 뿐이죠. 모든 배움은 행위 속에서 자, 자기를 실천함으로써 비로소 산 것입니다. 꾸준한 독서와 사회와 아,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 저자의 배움은 이어갑니다. 사회 역사 의식을 배우는 훌륭한 교실이 감옥입니다. 아버님의 저서 사명당 실기를 읽고 아, 뛰어난 저서임을 깨닫기도 했고요. 교도소의 문화는 침묵의 문화입니다. 예술은 비극미를 추구하는데 비극은 비정한 깊이를 자각하게 하며 새로운 앎을 터득, 앎의, 앎을 터득 가능하게 하지요. 감정과 이성은 수레의 두 바퀴여서 크기가 같아야 하죠. 동정보다는 공감이 필요하죠. 가르친다는 것은 희망을 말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관계를 통해 비로소 발휘되는 가능성의 총체입니다. 역사는 과거에 투영된 현재여서 계속 새롭게 쓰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랑은 분별이기에 맹목적이지 않으며 희생이기 때문에 무한할 수 없습니다. 실천, 인식, 재실천, 재인식의 과정이 반복되어 실천이 발전하고 감정적 인식이 이성적 인식으로 발전합니다. 독서만 하면 한 발 걸음과 같죠. 인식, 인식, 인식의 반복일 뿐입니다. 감방 안에서 목발을 짚고 걷기로 작정합니다. 동료들의 경험을 목발 삼는 것이지요.
민중은 응집되고 증폭된 사회적 역량이지만 부족하고 연약한 것도 민중의 다른 모습이죠. 관찰보다는 애정, 애정보다는 실천적 연대, 실천적 연대보다는 인, 입장의 동일함이 중요합니다. 하는 일의 사회적 관련, 타인과의 삶 연대는 부지런히 자각하고 실천해야 할 과제입니다. 그리하여 공동의 터전은 이륙되죠. 여름 징역은 곁에 있는 사람을 그 존재 자체로, 자체를 이유로 증오하게 합니다. 십오 년 동안 대전교도소의 생활에서는 사람들에 대한 추억을 가장 큰 소득으로 생각합니다. 선의 본질은 공동선입니다. 교도소는 치열한 생, 생존 경쟁이 없는 곳이죠. 최소한의 의식주를 해결할 수 있고 인간의 밑바닥도 경험하게 합니다. 하지만 사람이 살만한 곳은 아니라고 하죠. 한 사람의 옥중서신으로 인해 온 가족의 생활사를, 생활사를 들여다봅니다. 가족의 소중함이 오롯이 드러나는 순간입니다. 실천의 장인 감옥살이는 벌거벗은 몸으로 두려울 것 없는 상태에서 삶의 기본과 본성으로 교류하는 경험을 갖게 했습니다. 세상에는 뛰어난 옥중문학이 존재한다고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의 네 개의 옥중서신, 그 다음에 존 번연의 천로역정, 보에티우스의 철학에 의한 자와할랄 네루의 세계사 편역 등 제가 읽은 책들인데요. 이제 저는 이 책을 그 책들의 반열에 올려놓습니다. 음, 옥중서간, 옥중서신의 위대한 책으로 말이죠. 부디 저 세상에서 당신을 오랜 세월 가둬, 가둬두었던 이 나라를 보살피기를 바라면서 어, 이 책을 읽었습니다. 음, 오래전 나온 책이고요. 어, 많은 사람들이 에, 거론하는 책이기도 합니다. 음, 신영복, 고 신영복 선생의 감옥으로부터의 사색을 통해서 인생의, 인생을 반추하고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지 다시 한번 다짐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아, 마음이 따뜻해지는 시간이었고요. 음, 많은 사람들에게 추천하는 책입니다.